무지개 다리를 타고 비행하다니 정말 기묘한 경험이었어요. 조석의 눈. 전설 속 아퀼라의 하늘 요새를 이렇게 직접 밟게 될 줄이야.
선조들은 과거 하늘 위에 위대한 문명을 세우셨어요. 저희 발 아래에 있는 조석의 눈은 아퀼라의 거처이자 구름 속 도시국가의 핵심지였죠. 영웅 셀리오스는 이곳에 서서 아퀼라에게 전쟁을 선포하고 불을 쫓는 여정의 서막을 열었어요. 저희가 여기 온 건 셀리오스님이 시작하신 여정에 마침표를 찍기 위해서예요. 네, 전설이 어디까지 진실인진 몰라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변하지 않아요.
역사 기록에 따르면 아퀼라를 신봉하는 문명은 첨단 과학기술을 보유하고 있었어요. 여기에 지리적 우위까지 더해져 하늘의 성은 황금 전쟁에서 유일하게 크렘노스 성과 정면으로 맞붙을 수 있었죠. 하지만 내부적으로 그렇게 단결된 건 아니었어요. 특히 신탁이 내려진 후 황금의 후예가 잦은 내전을 일으키면서 그들의 힘은 매우 약해졌고 결국 지상의 전쟁을 피해 구름 속으로 숨게 됐죠.
소문에 따르면 하늘 부족에서 가장 중요한 두 부족인 해의 백성과 비의 백성 사이에 갈등이 일었다고 해요. 동족 간의 끝없는 분쟁을 견딜 수 없었기에 셀리오스님은 결국 지고지상한 티탄에게 창끝을 겨눴죠. 그분은 두 날개 환수를 이끌고 분노에 찬 티탄을 사지로 몰아넣은 뒤 그와 함께 하늘의 끝으로 사라졌답니다. 전설에 과장된 부분이 있다고 해도 셀리오스님의 전적은 정말 굉장했죠. 하지만 셀리오스님은 아퀼라를 죽이고 천공의 불씨를 반환하지 못했어요. 그분이 자신의 몸으로 신의 분노를 봉인한 뒤 조석의 눈 깊은 곳에 가둬 영원히 앰포리어스의 하늘을 지탱하게 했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티탄과 한 몸이 됐다는 거군요. 예전에 저였다면 절대 안 믿었을 얘기지만 아낙사 선생님의 일을 겪고 나니 놀랍지도 않네요. 그 긴 세월 동안 티탄, 그리고 티탄과 공생하는 그 영웅은 계속 이곳에서 대지를 지켜봐온 건가요? 정말 고요하네.
오랜 세월이 흐른 만큼 조석의 눈은 이미 폐허가 됐을지도 모르겠네요.
뭔가 이상해요. 여기가 넓은 공간이라는 게 어렴풋이 느껴지지만 눈앞엔 끝없는 어둠만 펼쳐져 있어요.
어둠 뒤에 뭐가 숨겨져 있는 거죠?
어쩌면 천우의 화벽일지도 몰라요. 하늘의 성의 관습에 따르면 천우의 화벽은 앰포리어스의 하늘과 연결되어 있어요. 화벽에 나타난 기후가 현실의 날씨가 되는 거죠. 맑음, 흐림, 눈, 천둥, 번개. 아퀼라의 변덕스러운 감정은 화벽에 고스란히 드러난답니다. 평화롭던 시절 하늘 사제들은 이곳에 모여 풍작을 기원하며 따뜻한 바람을 보내달라고 신께 기도했죠. 회색둥이 씨와 청룡둥이 씨에게 익숙한 말로 설명하자면 커다란 스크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쨌든 어둠 속을 탐색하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화벽을 밝힌다면 길을 밝혀줄 빛이 생길지도 몰라요. 저 눈에 띄는 장치는 의식용 도구일까요? 가서 확인해봐요. 아, 어두우니 발밑을 조심하세요.
어때? 방법이 있는 거야?
전혀 감이 안 잡히네요. 이럴 때 선인의 지혜가 있다면 좋을 텐데. 아, 그 방법이 있었지! 미미둥이와 회색둥이 씨의 힘을 빌려도 될까요?
알겠어. 주변에 흩어져 있는 기억을 찾으면 되지. 식은 죽 먹기야. 이 몸에게 잠시만 시간을 줘. 시간의 흐름을 느끼면서 저쪽, 그리고 저쪽도. 됐다! 인적이 드문 곳이라 그런지 세월의 흔적이 선명하게 보이네.
역시 미미둥이야. 고마워.
이게 끝인가?
우매한 비의 백성이야. 위대한 아퀼라께서 이미 황금빛 구름 사이에 화신의 표식을 남기셨다. 신의 선택은 확고하고 우리 태양의 자손만이 하늘의 진정한 계승자이니 이 전쟁은 해의 백성의 승리로 끝날 것이다! 부디 조석의 눈이 영영 감기지 않고 영원토록 대지를 비추길!
황금빛 구름 사이에 남긴 표식이라 천우의 화벽을 말하는 걸까요? 하지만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네요.
오만한 해의 백성이여, 티탄이 너희의 교만함과 불경함을 질책할 것이다. 그런데 하늘을 만드신 아퀼라시여, 어째서 몰려오는 먹구름을 피하시는 겁니까? 맑은 날과 비오는 날 모두 당신의 평등한 창조물이 아닌가요? 그런 당신의 행동을 티탄의 편애로 여긴 태양의 백성은 이를 이용해 저희를 억압하고 있어요. 비의 백성은 절대 굴복하지 않을 겁니다. 신이시여, 계속 침묵하신다면 저희는 스스로 무기를 만들고 빛에 가려진 그들의 악의에 맞설 수밖에 없습니다. 부디 조석의 눈이 영영 감긴 채 영원토록 비를 내려주길.
몰려오는 먹구름을 피했더라. 아퀼라께선 비를 싫어하시는 걸까요? 좀 이상하지만 이 단서를 기억해두는 게 좋겠어요.
역시 소문대로 하늘의 성 내부는 단합이 잘 안 됐던 모양이네요.
제 추측이 맞다면 여기서 천우의식이 진행됐을 거예요. 미미둥이, 더 많은 기억을 건져 올릴 수 있을까?
문제 없어. 변해라, 야! 됐다!
바람, 눈, 비, 햇빛. 하늘의 100개의 눈의 이름으로 세상에 천우를 내리노라. 낮과 밤이 교차하고 천기를 다스리니 깨어나라, 천우의 화벽이여!
멈춰라! 어리석은 먹구름의 자손이야! 감히 허락도 없이 혼천의로 천후를 바꾸려는 것이냐? 이건 신에 대한 모독이다!
티탄이 선조에게 혼천의를 주신 건 우리가 낮과 밤, 맑은 날과 흐린 날을 공평하게 나누어 만물이 각자에게 알맞은 날씨에서 살아가게 하기 위함이었다. 그런데 태양의 자손이 멋대로 천우의 화벽을 점령한 탓에 낮은 끝없이 이어지고 대지는 가뭄과 뜨거운 햇볕에 시달리고 있지. 대체 무슨 낯짝으로 억압받는 피해 백성을 비난하는 건가?
대지? 대지는 우리의 숙적이거늘! 아퀼라의 총애를 받지 못한 먹구름과 비가 무슨 수로 황금전쟁에서 하늘의 백성을 승리로 이끌겠는가? 너희의 성품은 그 신앙만큼이나 나약하니 태양의 은혜가 닿지 않는 그늘 속에 숨어 눈물이나 흘려라. 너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남몰래 우는 것뿐일 테니!
<laughs> 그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똑똑히 보여주지.
그게 무슨 짓을 하려는 거냐?
열기의 이성을 잃은 광신도들이여! 아퀼라께서 지켜보시는 가운데서 죽어라!
끔찍한 기억이네.
정말 잔혹한 내란이군요. 하늘의 성은 외적에게 패한 게 아닌 것 같네요.
교만한 해의 백성은 스스로 신의 선택을 받았다고 여기며 다른 부족을 오랫동안 억압했고, 억압받은 비의 백성은 신을 원망하며 반격을 꾀한 거죠.
인간은 신이 마련한 무대 위에서 연극을 펼칠 뿐이지. 이런 이야기는 개척 중에 처음 보는 것도 아니잖아.
어느 시대든 인간들 사이의 분쟁은 쉽게 해결되지 않아요. 카이니스와 청소부의 행태만 봐도 이 역사를 쉽게 이해할 수 있죠. 옳고 그름을 논하긴 어렵지만 저주의 상자가 열렸으니 다들 화를 면하지 못했겠죠.
영웅 셀리오스는 해의 백성과 비의 백성 간의 원한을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전설에는 그분이 신을 정벌한 일 위주로 적혀 있을 뿐 하늘의 백성이 어떻게 됐는지에 관한 기록은 남아있지 않아요. 어쩌면 여기서 그 역사의 본 모습을 이어붙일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하나씩 차근차근 해볼까? 그 비의 백성이 읊은 말 기억해? 그게 천우의 화벽을 작동시킬 열쇠일지도 몰라.
네, 기억해요. 그럼 한번 깨워볼까요?